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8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14면이 됩니다. 다 찾은 줄 알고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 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할 기도의 제목은 믿음대로 되게 하소서. 오늘 본문 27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라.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두 맹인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쫓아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가셔서 그들이 나오는 것을 보시고 뭐라고 물으셨습니까? 내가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그랬더니 두 맹인이 주여 그러하오이다. 내가 믿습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그 말씀을, 그 대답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손을 눈에 대시고 네 믿음대로 되라 라고 말씀하셨더니 곧 그 맹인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헛된 소망을 품는 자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그분이 하나님 되심을, 그분의 구원자 되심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왜 불쌍히 여기십니까? 우리를 이 어둠에서 해방할 능력이 예수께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선포한 겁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 주 되심을 인정했기 때문에 그분이 주인이시고 그분이 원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둠이 걷혀질 것이고 우리가 보게 될 것이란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선포할 때 그 믿음대로 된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내가 부자가 될 거다 뭐 이런 이상한 것들 구하지 마시고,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느냐, 그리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느냐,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유익하느냐, 이것을 구하셔야 됩니다. 잘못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들어주시면 오히려 우리에게 저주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지느냐. 그냥 내가 잘 되고 내가 풍요함을 얻고 내가 세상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어떻게 도움이 되느냐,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드러나느냐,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내 삶, 내가 기도하는 바, 내가 믿는 바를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이걸 믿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우리가 의미 없는 믿음, 정말 세상 사람들이 가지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자 되신다. 그리고 심판자 되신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그분께서 구원하실 것이다. 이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믿고 그렇게 행동한다면 우리의 삶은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하시며 우리를 마지막 때에 심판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믿음과 우리의 삶의 믿음이 동일하게 같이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는다 하면서도 세상과 벗하고 아무런 하나님 두려움 없이 살아간다는 것은 그냥 입술만 믿는다 얘기하면서 안 믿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 믿음의 행위가 없으니까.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정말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그 선포와 우리의 삶이 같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행위들이 드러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성령이 붙들리게 하소서. 오늘 본문 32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이 쫓겨나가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러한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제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옵니다. 그 말 못하는 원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귀신이 들렸다. 귀신 들려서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오니까 예수님께서 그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막 놀랍게 여기니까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해서 그 모든 것들을 행한다. 귀신을 쫓아낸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 성령에 붙들리지 않으면 다 귀신에 잡혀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결국 사단의 종노릇 하다가 그 죄와 사망 안에서 사단이 들어가야 할 영원한 불못, 그 지옥에 던져지는 삶이 성령 밖에 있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들에게 성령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있었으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사역이 성령으로 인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분별력이 없었습니다. 왜냐? 아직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동일한 것을 가지시고 다른 병행 구절에 다른 모든 죄들은 사함을 받겠지만 성령을 거스리는 죄는 사함을 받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악령의 역사다, 귀신의 역사다 라고 얘기하면 성령을 훼방하는 것입니다. 그런 용서받지 못할 죄를 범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성령의 분별하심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깨닫게 하심을 얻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삶 가운데 죄 가운데 살아가느냐, 하나님의 의 안에 살아가느냐, 그 명확한 기준은 성령의 이끄심을 받고 살아가는지 성령의 이끄심이 아니라 세상 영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지, 이것에 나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온전히 성령께서 나를 주장하시고 나를 통치해달라고 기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 얘기 가운데 권력은 공백을 허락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누가 권력을 잃으면 반드시 다른 사람이 그것을 차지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권력 자체가 그렇게 공백이 생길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나를 다스리지 않으시면 다른 뭐가 다스리겠죠. 세상의 영입니다. 악령입니다. 마귀입니다. 사탄입니다. 귀신입니다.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는 바로 그것이 우리를 다스릴 겁니다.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성령께서 나를 온전히 다스려 달라고 구하는 것뿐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정말 성령에 붙들린 삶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추수할 일꾼이 되게 하소서. 오늘 본문 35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사도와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많은 도시를 다니시고 그 모든 연약한 것들, 병과 그 매여 있는 것들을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치유해 주셨는데 예수님은 한정적인 분이셨습니다. 물론 무한하고 전능하신 분이시지만 육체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런 한정적인 우리와 같은 그런 성정 가운데 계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온 동네를 다 같이 다 가면서 전파하고 싶었지만 예수님께 허락된 시간이 한정적이었고 그분이 가실 수 있는 곳이 한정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주인에게 구해서 추수한 일꾼을 더 보내달라 라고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함께 동역하고 함께 그 영혼들을 하나님의 곳간 안에 천국에 이끌 자들을, 그런 추수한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 추수한 일꾼들이 누가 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소명을 받았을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누가 날 위해 가겠느냐? 우리가 누구를 보내야 될꼬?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선포했습니까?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내가 추수할 일꾼 되겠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겁니다. 추수날에 얼음 냉수같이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릴 자가 내가 되겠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주님께서는 추수할 일꾼들, 일할 일꾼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거기에 응답하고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나를 써주시옵소서 라고 선포할 때 주님께서 주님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영광을 누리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하셔도 되는 건데 굳이 우리가 일할 자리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게 귀찮은 게 아니라 우리에게 그 영광에 참여할 기회를 남겨두신 겁니다. 우리는 빨리 그 부르심에 응답해야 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럼을 통해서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가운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우리가 쓰임 받을 수 있는 영광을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들 놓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은혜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헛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하늘의 소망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음을 믿으며 아버지, 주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임하고 그의 뜻대로 행할 때에 이 땅 가운데 천국이 임한다는 것을 믿습니다. 주여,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의 믿음대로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의 견고한 진이 파여질 수 있게 하시고 어둠에 묶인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가운데 빛을 얻고 그 빛으로 나아오며 구원을 받는 그 믿음대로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성령에 붙들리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세상의 영에 붙들리지 않기 원합니다. 사단의 영에 붙들리지 않기 원합니다. 온전히 성령께서 우리를 온전히 주장하사 아버지, 세상의 더러운 것들이 우리 가운데 틈타지 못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 가운데 온전히 성령의 역사만이 일어날 수 있게 하심을 통하여 아버지, 성령께서 원하시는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추수할 일꾼이 부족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그 일꾼들을 찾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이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라고 자청해서 그 추수할 밭으로 뛰어나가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아버지, 기쁨으로 곡식단을 거두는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충성할 것이 있다는 것이 기쁨으로 영광으로 여겨지는 그런 귀한 은혜들이 있기 원합니다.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주님 손에 붙들림 받기 원합니다. 아버지, 나를 드리오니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손에 붙들림 받은 성령의 은혜 안에 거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게 하시고, 그럼을 통해서 정말 영혼이 구원받는 역사가 오늘 하루 가운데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